건강으로 끌을 수도 있고 스스로 답답함을 만들어내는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주변 상황이 뭔가 되어지진 않고, 그렇지만 저는 돈은 벌어야 돼요. 저는 뭔가 해야 돼요. 마음은 급하잖아요. 자기 자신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요.
어,
급한 대로 너무 직선으로 가시면 안 돼요. 올 하반기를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놨느냐에 따라서 2021년이 상당히 많이 달라질 겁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새롭게 움직이시고 또 뭔가 변화를 주시되 계획성 있게 추진하셔야 된다는 점.
음.
그리고 너무 급하지 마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나는 나이 말씀해 주셨는데 반대로 조금 조심하자라는 취지에서 일기예보를 한번 알려주시면.
네네. 일단은 2021년 조심해야 되는 띠는 원래 55세 병오생 말띠 여러분들.
오,
네, 내년이 조금 건강으로 끌을 수도 있고 스스로 답답함을 만들어내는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올 연말에서 내년 수전에는 문서 이동을 하거나 문서 변동을 하신다거나 직업 이동을 혹여나 사업 안건 변동을 하실 때는 평상시보다 돌다리를 더 많이 두들겨서 건너보자라는 그런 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뭔가 이동을 줌으로써 변화가 생기는 건가요?
네네네.
운의 변화가?
이동을 하면서 변화를 생기는 거는 그건 당연한 거고요. <laughs> 네네, 당연한 건데 어찌됐건 간에 사람이 수가 나쁘거나 운이 조금 떨어졌을 거나 아니면 잠시 잠깐 운이 정체되어 있는 시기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때 사람 마음은 급한 채라 너무 빨리빨리 치고 나가려고 하다 보면 거기 안에서 실수가 생겨요. 그리고 제가 그랬잖아요. 자기 자신의 그름이 생길 수 있다는 거는 스스로 마음은 급한데 주변 상황이 뭔가 되어지진 않고, 그렇지만 저는 돈은 벌어야 돼요. 저는 뭔가 해야 돼요. 마음은 급하잖아요. 또 50대 중반이니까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요런 나이층, 연령층이 많거든요, 여러분. 그렇지만 그럴 때일수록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그리고 잘만 또 넘어가신다면 좋은 일이 있기 전 나쁜 일을 소소하게 땜을 하고 넘어갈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요.
어,
급한 대로 너무 직선으로 가시면 안 돼요. 네, 특히 운이 잠시 잠깐 그럴 때는 변화, 변동의 문제가 생길 일이 많거든요.
어, 어, 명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42 기미생 양띠 여러분들.
기미생분들.
79년생.
아니, 왜 내년에도 안 좋아요, 선생님?
왜요? 내년에 안 좋은 게 아니고 위험할 수 있어요. 저는 대표님은 안 좋은 띠를 얘기하라 그랬는데 저는 안 좋다라고 단정 짓고 싶진 않고요, 여러분. 안 좋다 그러면 그냥 그분들은 어떻게 살아. <laughs> 그러니까 안 좋은 것도 좋은 게 될 수 있고 좋은 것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해 주셔야 되고, 자, 기미생 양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새롭게 시작을 했거나 뭔가 좀 움직였다거나 미리 올 2020년 경자년에 뭔가를 해놨던 분들, 뭔가 좀 변화를 한다, 변동을 한다. 마찬가지 아까 병오생 말띠들하고 비슷해요. 뭔가를 했을 때 조금 더 큰 결과를 바랬는데 좀 결과에 못 미친다. 그러면 사람은 덜커덕 뭔가를 또 더 집어들죠.
그런 걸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네.
아,
그리고 여기서 병오생하고 기미생의 둘 공통점 뭐냐면 올 하반기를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놨느냐에 따라서 2021년이 상당히 많이 달라질 겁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아, 포인트는 올 하반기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좋은 일이 있기 전에 나쁜 일이 있을 수 있으니라 그랬잖아요.
아,
자, 그 말은 즉슨 2021년이 지나가면서부터 병오생 말띠, 기미생 양띠 여러분들은 사실상 조금 침체되어 있었던 이런 운들 자체가 좀 올라갑니다.
오.
네. 그러니 그 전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 그런 부분들 좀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선생님, 그러면 하반기 때 좀 곳간을 채우고 21년도에 좀 버티고 22년도를 맞이하면 되는 건가요?
네. 그 비슷한 건데 살짝 뭔가 대표님이
아쉬워라.
올 하반기에 준비, 계획, 아까 얘기했던 자금의 계획들 이런 부분들이 좀 되고 현상 유지를 해가면서 그러면 2021년은 말 그대로 새롭게 움직이시되 조심하라.
음, 아,
새롭게 움직이시고 또 뭔가 변화를 주시되 계획성 있게 추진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너무 급하지 마라 라는 부분들.
음.
한 번만 더 생각하자. 그러니까 모든 걸 정리하자면 돌다리를 두들겨보고 건너자라는 수전이고요. 그게 지나가시면서 사실상 운이 들어오기 전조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들이 아마 내년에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네.
또 조심해야 될 분들 있을까요?
64세의 정유생 닭띠 여러분들, 내년에는 다른 거는 다 모른다 하더라도 건강 조심해 주셔야 돼요.
어, 음,
그리고 금전이 크게 나갈 일은 웬만하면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큰 문서를 잡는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바꾼다든지 확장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지금 당장은 호의롭게 뭔가 금전이 잘 풀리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내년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건강에 조금 치일 수 있다 보니 너무 큰 일이라든지 몸이 힘들어지는 너무 많은 일을 계획하시는 게 있다면 한 템포 쉬어가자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아는 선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일단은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답변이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은 늘 행복하시고 그리고 항상 유념해 주셔야 되는 거, 위기도 기회가 되고 기회도 위기가 된다는 점, 그것만 잘 활용해 주신다면 사실상 인생을 더 나은 인생으로 윤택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